맹자를 읽자 읽어 인간의 욕망을 억제하고 세상의 이치를 깨달아 내 어리석음을 떨쳐내자. 맹자를 읽자 읽어.
십팔 장 보세요. 십팔 장은 유명한 장이에요. 역자의 교지라는 말, 즉 자식은 남에게 가리킨다, 내가 직접 가리킬 수 없다라는 그 이유를 밝힌 글이에요. 공손추왈 군자지 불교자는 하야 있고 불친교야라. 맹자왈세 불행냐니라 교자는 소이정인인 이정불행이여든 교지노 계지노하고 계지노즉 반이의니 부재교와이 정하사대 부자도 미출어 정야라 하면 즉시 부자상이야니 부자상이즉 악의니라. 이는 상야라 교자제 본위에 기자야로되 계지노즉 반상기자의라. 부기상기자면 자지심의 우책기부활 부재교와이 정도하사대 이부자지신도 리필자행 정도라하면 즉시 자우상기부야니라. 고자의 역자이 교지하니라. 역자의 교는 소위 전부자지으니 역불실기 위교이니라. 부자지가는 불책선이니 책선즉 리하나님 리즉 불성이 막태연이니라.
책서는 붕우지 도야라. 왕시왈 부유 쟁자는 하야오 소위 쟁자는 비책손야랍 당부르의즉 쟁지의니라. 부지여 자야의 여하오 말당 부르의즉 역계지의니라. 공손추왈 군자지 불교자는 하야 있고. 공손추가 말하기를 군자가 자식을 가르치지 않는 것은 무슨 까닭입니까? 여기는 자식을 가르친다라고만 했지만 실제는 불친교죠. 그래서 친히 가르치지 않는 것, 그것은 무슨 까닭입니까? 이 논어에도 보면은 공자님이 직접 자식을 안 가르치고 그 예를 배웠느냐, 시를 배웠느냐 그러면서 질문을 하시거든요. 그런 자리 보면은 성인도 자식을 직접 가르치지 않았다 이거죠. 맹자왈 세 불행난이라. 맹자가 답하시기를 그것은 형세가 행하지, 행해지지 않기 때문이다 이거죠. 교자는 필이정이니 가르치는 것은 반드시 정, 바른 것으로서 할지니 이정 불행이어든 계지인호하고 계지인호즉 반이의니 바른 것으로서 호되, 즉 바르게 가르치되 그것을 행하지 않으면 계지인후, 그 바로 이어서 그 성낼 노자죠. 성내기도 하고 때로는 종아리도 치고 그렇게 한단 말이죠. 계지인후즉 또 이어서 화로 그 성냄으로써 하게 되면 반이의니, 이 부모 자식 간에 자꾸 화내고 때려주고 하면은 도리어 이자는 상할 이자거든요. 도리어 상, 상처를 받는단 말이죠. 그러니 부자 교와 이정하사대. 그러면서 그 아들이 뭐라고 쫑알대냐면 부자는 아버지예요. 여기서는 아버지께서도 교와 이정하사대, 저에게, 그죠? 나에게 바름으로써 가르치셨지만 부자도 미추로 정냐라 하면, 아버지도 바른데 나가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 참 그렇잖아요. 자식한테 가르치면서도 자식이 처음에는 받아들이지만 나중에는 에이, 아버지도 그렇게 못하면서 그런단 말이죠, 이게. 그렇다면은 시 부자 상이하니. 그렇게 되면은 또 바르게 바르게 만들고 훌륭한 사람 되게 하고 싶어서 부모가 가르치지만 자식이 그런 반감을 갖게 되면 도리어 이건 또 아버지한테 상처를 주는 말 아니냐 이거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아버지와 자식이 서로 상처를 입는 결과가 되니 부자 상이즉 악이니라. 부모와 자식이 서로가 상처를 받게 되면 가르친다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가르친다는 걸 빙자해서 망치는 거란 말이죠. 그것은 악한 짓이죠. 나쁜 거죠. 왜 그렇죠? 부모 자식 간에 욕심이 들어가거든요. 그 욕심이 참 <laughs> 대단히 그게 참 미안하지만 그게 없을 수도 없지만 그걸 보고 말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자식을 보고. 이게 참 마음 아픈 거죠. 이게 남한테 가르치는 거죠. 이는 상야라, 이는 이게 상할 이자의 뜻이에요. 교자제, 본위의 기자 야로되. 자식을 가르치는 것은 본래 그 자식, 자식을 사랑하기 위함이잖아요. 자식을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에 자식을 가르치는 것인데, 계지 인우즉 반상기자이라. 그 가르쳐도 따라오지 않고 하지 않으면 이어서 성질을 내게 되는데, 성질을 내게 되면 도리어 그 자식한테 상처를 주게 된단 말이에요. 부기상 기자면 또 부모가 이미 그 자식한테 상처를 주게 되면 자지심에 자식의 마음속에, 직접 말로는 못해도 자식의 마음속에 이렇게 마음 가질 거 아니라 이거죠. 우 책기부하, 그 아버지를 책망하면서 말하기를 부자 교화 이 정도하사대, 아버지께서 나에게 정도로서 해 가르치시지만 이 부자지신도 미필 자행 정도라 하면, 아버지, 아버지 당신의 몸도 반드시 스스로 바른 도를 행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즉시 좌우 상기배라. 이렇게 되면 이것은 자식이 또 그 부모의 마음을 상처를 주는 결과가 되더라. 요즘 참 어렵지요. 그래서 담배를 피지 말아라 하면은 진짜 앞에 있는 사람들이 먼저 피지 말고 거리에 버리지 말아야 되는데 버젓이 하고 있거든.
그럼 또 자식한테 담배 피지 말라고, 에이, 아버지도 피우면서 그런다. 그러면 이게 할 말이 없어지는 거예요. 고자의 역자의 교준이라 옛날에 자식을 바꿔서 가르쳤느니라. 그래서 역자의 교자라는 말이 생겼다 이거죠. 역자의 교는 자식을 바꿔서 가르치는 것은 소위 전 부자지은이 역불실기 위견이라. 그 이유가 뭐냐면 부모와 자식 간의 은혜를 온전히 하고 상처받지 않고요. 또한 그 가르침을 하려는 것에, 가르치는 것을 잃지 않으려고 하는 거다. 가르치기도 하면서 부모 자식 간에 정도 상하지 않기 위해서 자식을 바꿔서 가르쳤단 말이죠. 부자지간은 불책선이니 부모와 자식지간에는 서로 선을 하도록 책, 이 책이라는 것은 채찍질한다는 뜻이에요. 선하도록 채찍질하는 것이 아니니 책선즉 리 하나니 선을 하기를 자꾸 책망하다 보면 떠나게 돼 있어요. 떠나나니 리즉 불상이 막디언이라. 부모와 자식 간의 마음이 서로 떠나는, 떠나는 거죠. 떠나게 되면 상서롭지 못한 것이 이거보다 더 큰 게 없단 말이죠. 책선은 부기루하라. 그래서 그 좋은 일을 하도록 권해주고 하는 것은 친구지간의 도리다 이거죠. 부모와 자식 간에는 아니다 이 얘기죠. 왕씨왈 부유 쟁자는 하야오. 왕씨가 말하기를 부모에게, 부모님께 쟁자, 이 쟁자는 거성 이렇게 써있지요. 이럴 때는 이게 간할 쟁자예요. 부모님께 간하는 자식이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소위 쟁자는 이른바 쟁이라는 것은 간할 쟁자의 쟁이라는 것은 비책선자라. 책선이 아니다. 당 불의즉 쟁지이여이니라. 그 부모든지 자식이든지 의롭지 못한 데에 당했을 때는 그 자식이나 그 부모한테 간할 뿐이에요. 그렇게 해서 안 된다라고 간할 뿐이다. 부지어 자야의 여하오. 부모가 자식에 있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 불의즉 역 계지이여이니라. 아까 자식은 부모한테 간할 뿐이고 부모는 마땅 불의에 빠졌을 때는 또한 경계할 따름이에요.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지 않느냐, 이렇게 경계를.
맹자를 읽자 읽어 인간의 욕망을 억제하고 세상의 이치를 깨달아 내 어리석음을 떨쳐내자. 맹자를 읽자 읽어.